회를 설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아, 저, 밥 돌리고 있어.
어머니 짠!
여기 오세요.
아우야, 세상에 이쁘게 해놓으셨네.
제가 그런가요? 제가 회 설명.
아이고. 예.
엄마.
얘는 지고기 새꼬시.
뭐야?
그거
아.
그리고 이거는 생화야.
맛있겠다.
제가 국화인데 제가 급조로 산에 가서 꺾고 왔어.
<laughs> 급조로 따오셔서.
야.
그리고 요 밑에 양파는 그냥 드셔도 돼요.
세상에.
보라 양파인데요.
예. 어.
그리고 얘는 우럭
울어.
울어.
어.
펐던 거.
예.
얘는 아까 다금바리.
와, 잠깐만.
다금바리 했던 거.
다금바리, 그것도, 어.
메인 여보 올라와봐, 빨리.
다금바리.
다금바리 먹어봐야겠구만.
그 다음에 이게는 지곡인데요. 지곡은 너무 컸어.
네.
그래서 예, 이거는 그 납작지곡이라고 회로 해먹으면 맛있는 지곡인데 제가 이렇게 포를 떠서
오. 예.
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아.
아이고,
해놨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쪽은 저희 이제 횟집이잖아.
횟집 하셔도 되겠다.
횟집 옆에가 횟집.
와, 어쩐지 솜씨가 있으시다.
근데 이제 그 장사는 잘 안 하고 예약 손님만 이렇게 해서 막.
어.
예.
그러니까 와이프하고 나하고 둘이서 캐파가 안 돼.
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패키지 손님만.
예.
이제 패키지 손님 많이 와요. 대신에 이제 음식들이
맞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오늘 뭐 얘는 이 문어는 네가 낚은 거.
아우, 괜찮네. <laughs>
야, 오늘 진짜 짱이었다. 네가 안 왔으면 야, 어?
못 먹을 뻔했다, 야.
야.
저건,
아니 통발집에서 잡은 거 이제 내일 그 물칸에서 더 큰 놈 이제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 예. 저건 낙지, 저쪽 거는 낙지.
얘는 이제 그 큰 딸이
내가 살린 거야.
어,
낚시로 잡은 거. 얘는 이제 아까 그 통발집에서 잡은
내가 살린 거야.
어. <laughs> 낙지.
낙지.
내가 살린 거야.
예, 그다음 이거는 아까 그 통발집에서 잡은 우럭.
아,
그리고 이거는
어, 이거 구이가 맛있겠다.
구이.
B팀이 잡은 거야. B팀.
예.
B팀.
B팀.
<laughs>
<laughs> B팀이 잡은 우럭.
저거는 A팀.
예, 여기는 A팀, B팀 같이 잡은 소라.
같이 잡은 거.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젓가락으로 이렇게
어.
네.
까드시면 되고요. 예, 하여튼 이렇게 제가 나름 정성껏 이렇게
세상에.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우, 예.
차렸습니다. 하여튼 맛있게 드십시오.
예.
자, 박수 한번 치시죠.
예.
아!
그래, 하여튼 예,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예.
네. 추봉 펜션에 가족여행 오셔서 직접 잡은 생선으로 만든 요리 맛나게 드시고 편한 밤 되세요.